반항전쟁이 종식된 지 이백 년, 제국의 검은 그림자가 대륙을 뒤덮고 있고 아덴의 백성들은 암흑 황제의 무자비한 통치에 신음하고 있다. 제국 군단의 압도적인 군세에도 굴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영웅들이 희망이라는 이름의 불꽃을 지피고 있다. 리니지 이터널은 이 영웅들에 관한 이야기다.
엔씨소프트의 신작 리니지 이터널을 소개합니다. 리니지 이터널은 아덴 대륙에서 펼쳐지는 영웅들의 모험담을 다룬 엠엠오알피지로 리니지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수비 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방어선 돌파를 도와주십시오. 공성탑 진입조가 전멸했습니다. 이대로 성문을 못 열면 승산이 없습니다. 성문을 여는 레버는 건너편 성벽에 있습니다. 서둘러 주십시오.
리니지 이터널의 플레이어는 전쟁터 한복판에 뛰어들어 아군을 승리로 이끄는 영웅입니다. 영화에서 보던 웅장한 스케일의 전투를 연출된 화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내성 수비 병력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기사님.
이제부터 리니지 이터널의 세 가지 클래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클래스, 기사를 소개합니다. 기사는 옛 아덴 왕국 기사단의 명예와 전통을 계승한 자로 다양한 무기와 견고한 방어구로 무장한 근접 전투의 전문가입니다. 다음은 리니지 이터널의 특징적 조작법, 드래그 스킬을 소개하겠습니다. 파란색 라인에 주목해 주십시오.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고 직선으로 드래그하면 돌진 베기 스킬을 사용합니다. 원형으로 드래그하면 회오리 베기 스킬을 사용합니다. 드래그 스킬은 플레이어의 입력과 화면상 결과가 일치해야 한다는 개념을 구현한 것입니다. 리니지 이터널에서 플레이어는 주변의 다양한 사물을 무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갈고리 등의 도구를 잘 활용해야 하는데 이렇게 멀리 떨어진 몬스터에게 갈고리를 던져 자기 앞으로 끌어오거나 건너편 기둥에 갈고리를 던져 끊어진 다리를 건너갈 수도 있습니다.
리니지 이터널의 각 직업은 고유의 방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사의 특기는 방패를 활용한 방어 자세입니다. 이 자세를 취하면 오크 궁수의 화살을 모두 막아낼 수 있습니다. 한때 마법 연구의 본산이었던 상아탑은 오늘날 암흑 황제의 앞잡이로 전락했습니다. 마법사는 타락해버린 상아탑의 반기를 든 젊은 학자들 중 한 명입니다. 마법사는 세 가지 마법 스탠스를 바꿔가며 사용합니다. 그중 첫 번째인 파괴 스탠스는 불, 번개, 얼음 등 원소의 힘을 다루며 폭발적인 공격력이 특징입니다. 화염장벽은 마법사 고유의 드래그 스킬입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그 궤적을 따라 불꽃의 벽이 생겨납니다. 마우스 입력만으로 벽의 위치, 길이, 방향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파멸의 손길 마법을 사용하는 플레이어는 마우스 커서를 움직여 효과 영역을 자유로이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밝은 빛에 취약한 그림자 망령이 화로의 불빛에 놀라 사라집니다. 변이 스탠스에는 적을 붙잡거나 밀어내거나 공중으로 날려버리는 마법이 많습니다. 이 스탠스는 상대의 움직임을 통제해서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전법에 적합합니다. 염동력 마법으로 적을 붙잡아 들어올린 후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사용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던질 수 있습니다.
감히 상하에 맞서다니 그 재능이 아깝구나.
재능을 허비하는 건 선배님 쪽입니다.
건방진 가르쳐주마. 진짜 힘이 무엇인지.
정령궁수는 요정들과 친했던 부정민의 후예로 깊은 숲에 은거하며 제국의 폭정에 항거하는 의적입니다. 이들은 활의 전문가일 뿐 아니라 다양한 정령을 부릴 수 있습니다. 정령궁수의 모든 스킬은 화살을 소모합니다. 플레이어는 늘 화살의 남은 수를 관리해야 합니다. 화살을 모두 소모하면 화살통을 다시 채워야 하는데 그동안 공격 행동을 취할 수 없습니다. 화살비는 남은 화살을 모두 쏟아붓는 강력한 스킬입니다. 하지만 곧바로 화살이 바닥나기 때문에 일정 시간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정령은 평상시 화살에 원소 속성을 부여해서 궁수의 공격력을 높여줍니다. 정령은 위급시 거인 형태로 변신해 궁수와 함께 공격하거나 또는 적을 도발해서 진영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 리니지 이터널에서 플레이어는 배경의 여러 사물과 다양한 방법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정령 궁수가 화살을 날려 화약통을 폭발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의 사물을 잘 활용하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오크 전사들이 주술사를 지키기 위해 일제히 방패로 방어합니다. 이때 정령궁수는 꿰뚫기 사격으로 오크들의 방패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리니지 이터널은 본격적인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덴 대륙이라는 광활한 무대 위에서 수많은 플레이어가 서로 어깨를 부딪히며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서로 경쟁하며 힘을 겨루게 되지만 때로는 강한 적에게 맞서기 위해 서로 힘을 합치게 됩니다. 야영지 습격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세 명의 플레이어가 파티를 맺었습니다. 막강한 오크들을 상대로 과연 얼마만큼의 팀워크를 보여줄까요? 정지장은 다수의 적을 무력화시키는 강력한 마법입니다. 대신 마법사 자신도 정신 집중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정령궁수가 동료를 보호하기 위해 정령을 보냅니다. 정령의 보호막은 화염 저항력을 대폭 올려줍니다. 마침내 재앙의 원흉, 군단장 탄탈로스를 대면합니다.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